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네오위즈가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주식 대박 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신고가 부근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리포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요, 데모 버전을 그냥 공개해버리는 자신감이라는 제목이고요. 기대작 피해 거짓 출시 일자 9월 19일로 확정이 됐고요. 미미한 출시 시기 조정에 주목하지 말자. 뭐 약간 조금씩 이제 날짜는 좀 바뀌었나 봐요. 출시 후 새로운 우려를 덜어내는 개발사의 자신감이고요. 6월 9일 쇼케이스 이후에는 기존의 소수의 테스터만 플레이할 수 있던 데모 버전을 일반 게이머에게 공개했고, 게임성과 최적화 등 완성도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이다. 피해 거짓이라는 신규 게임이 출시되는데 그 이슈로 지금 현재 상당히 괜찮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현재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일단은 고점은 신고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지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약한 44,000원, 44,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살짝만, 아이고, 44,000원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4,000원 정도를 지지대로 보시고, 이제 신고가 나오게 되면 5일선 대응하셔야겠죠. 5일선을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수급 같은 경우는 바로 기관이 되겠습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외국인이 29만 3천 주를 팔고 있습니다. 최근에 팔고 있는데, 이 종목을 핸들링한 기관인데 기관도 팔고 있네요. 최근에 둘, 넷, 6, 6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기관이 팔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핸들링하는 수급이 팔고 있다? 좀 A주시해야겠죠. 주로 누가 파느냐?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팔고 있습니다. 투신은 물론 53,000주 팔고 11,000주를 팔겠지만 순매수했던 기존 남아있는 상태인데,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지금 팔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고가 부근 나왔기 때문에, 물론 이제 9월 19일 날 피해 거짓이 게임이 출시가 되지만은, 관련돼 가지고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수급은 현재 차익실현을 하고 있다. 그건 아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팔 때 같이 팔아야죠. 차익실현할 때 같이 차익실현하고, 올릴 때 같이 또 따라 사고 그럼 좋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다시 뭐 43,000, 44,000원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아깝잖아요. 근데 46,500원을 팔면 되는데 44,000원까지 내려가는 것도 기다리면 또 아깝잖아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차익 실현하신 것도 괜찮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3.7%, 괜찮습니다. 신용비율은 제가 4%를 기준으로 한다겠죠. 왜 그러냐면 고점에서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 가지고 급락하게 되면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한 반대매 물량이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보는 겁니다. 신용비율은 4% 기준으로 봅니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다. 3%대까지는 그래도 괜찮다. 그래 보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은 코스닥 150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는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 분석에 앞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 주식 대박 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기본적 분석으로 들어가서요. 자, 최대 주주는 37%. 괜찮죠? 대형주는 20% 이상, 그리고 중소형주는 30% 이상이 돼야만이 책임 경영을 한다고 그랬죠. 책임 경영의 기준이 대형주 20%, 중소형주 30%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일을 하는지는 게임 회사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네오위즈 홀딩스 임시주총 결과에 따라서 2007년 4월 26일을 분할 등기를 하여 인적 분할한 회사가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네오위즈가 하나였는데 네오위즈 홀딩스와 네오위즈로 분리가 됐었죠. 주요 종속기업으로는 게임온은 주수익원은 게임 콘텐츠 개발과 퍼블리싱 사업이며 PC, 모바일, 콘솔 등의 게임 플랫폼에서 카드게임, 슈팅, 스포츠, RPG, 리듬게임 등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주로 하고 있고 주요 거래처는 앱스토어하고 구글이 되겠습니다. 뭐 요거는 뭐 대충 다 아시죠? 네, 이게 중요하죠. 2023년 동사의 피의 거짓, 그리고 브라운 더 고스트 2, 고양이와 스프, IP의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출시작이 피의 거짓이만 있는 게 아니라 피의 거짓, 브라운 더스트 2, 그리고 고양이와 스프, 그게 이제 올해 출시될 예정입니다. 게임이. 그리고 IP의 차기작, 일본 유명 IP 기반의 신작 타이틀 등 다채로운 다수의 신작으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다. 피의 거짓, 그리고 브라운 더스트 2, 그리고 고양이와 스프, 이런 게임이 있다는 걸, 출시될 예정이라는 걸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자, 작년에 매출액이 2,900억에서 올해 4,200억으로 점프를 하죠. 그리고 내년에 4,400, 내후년에 4,600. 영업이익은 작년에 196억에서 올해 876억 원, 내년에 819억, 내후년에 904억. 그러니까 작년에서 올해로 넘어올 때는 상당히 점프를 합니다. 매출액도 점프, 영업이익도 점프. 근데 올해까지 그런데 내년에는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그렇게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다시피 주도주들이, 주도주가 아니라 그 수급들이 일부 차익실현 하는 겁니다. 피해 거짓이 출시되기 즈음부터 해가지고 그때는 많이 떨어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퀀텀 점프를 하지만 내년에는 조금 실적이 성장세가 좀 둔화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채비율은 25%이기 때문에 거의 무차입 경영이고요. 자, 유보율은 4300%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죠. 영업이익률은 18%. 게임 회사들이 보통 15에서 20% 정도 수준이죠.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EPS는 3,150원. 자, BPS는 28,500원입니다. 자, 3,150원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3,150원이면은 PER로 한 15배 정도 될까요? PER 15배이기 때문에 현재 저점에서 2만원대에서 5만원까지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2만원짜리 2만원짜리 53,000원까지였으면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구간은 고평가는 아닙니다. PER 보통 20배는 줘도 충분하거든요. 현재 이 구간은 완전 고점은 아니다. 완전히 지금 현재 고 valuation을 받아가지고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업 개요로 들어가서요. 자, 기업 개요로 들어가서 어떤 데에서 매출이 나오느냐. 자, 게임입니다. 게임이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뭐 임대업 있는데, 작년 기준으로 매출액에서 84%가 게임입니다. 게임 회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는 이유는 CB나 BW 같은 유상증자를 과거에 했는지 안 했는지, 했으면은 물량이 얼마나 되고 그 다음에 향후에 나올 가능성까지 확인하는 건데, 현재로서는 최근에는 유상증자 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유보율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유상증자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향후에도 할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자회사를 보시겠습니다. 뭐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네오위즈랩, 네오위즈 스포츠, 하이디어, 그 다음에 네오팝, 슈퍼플렉스, 스타키즈 핸즈, 겜플리트. 이 회사는 전부 다 이제 대부분 다 게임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고 대행업 하는 회사가 있네요. DNK 팩토리. 여기가 자본금이 828억짜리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게임온. 아까 게임온 얘기 나왔죠. 게임 소프트에서 그리고 퍼블리싱한 회사이고요. 그 다음 하이디어. 나머지 전부 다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쭉쭉쭉 내려도 다 마찬가지죠.
자, 보셨다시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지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44,000원. 자, 44,000원 정도 생각하시고, 그렇지만 현재 메이저 수급은 차익 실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차하면 제가 봐서는 조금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한 다음에 밑에 좀 잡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잖아요. 예, 그런 방법이 제가 봐서는 괜찮지 않을까. 예, 그래 보고 있습니다. 오늘 네오위즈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주식 대박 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